이 추계과세는요, 크게 단순경비율과 기준경비율이 있습니다. 네, 단순경비율은요, 경비율을 말 그대로 단순하게 계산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기준경비율은요, 이 수익금액에서 입증이 되는 주요 경비를 차감하고요, 거기에 기준경비율만큼의 경비를 추가로 차감을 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단순경비율 대상자입니다. 예, 직전 연도입니다. 업종별 기준 수익금액 이하인 경우 해당 연도에 단순 경비율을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농업, 도소매, 부동산 매매업은 육천만 원 정도, 그리고 제조업, 음식점업, 건설업, 그리고 뭐 운수창고업, 정보통신업, 각종 서비스업 중 일부는 삼천육백만 원, 부동산 임대업, 그리고 각종 서비스업 중 대부분은 이천사백만 원을 한도로 단순 경비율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임대업은요, 우선 비거주용 부동산을 본인 명의로 소유 시 경비율이 개략적으로 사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얘는 경비율이 육십사 점 일 퍼센트입니다. 일반적인 삼 점 삼 프리랜서 분들이 대부분 여기 속해 있고요. 역시 아시겠지만 이 정도 경비율을 인정해주는 것도 엄청나게 파격적인 혜택인 겁니다.